어머니의 텃밭입니다. 그동안 앞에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방치해 뒀는데 지금 소나무도 엄청 자라서 지금 이게 소나무 숲이 됐습니다. 지금 보면 어, 잡목들이 또 엄청나게 자랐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것도 큰 나무 같지만 이게, 이게 다 잡목입니다. 잡목 베야 될 거고, 어, 저기도 보면 엄청나게 큰 어, 나무가 자라 있는데 이것도 다 잡목입니다. 여기 있는 이, 이 나무도 엄청 큰데 이것도 다 베야 됩니다. 어, 한 며칠 동안 나무 베기 작업하면서 어, 제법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. 제가 나무 벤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게 전부 다 제가 나무 벤 건데요. 어, 가장자리에 잡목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가지고 제가 거의 다 뱄습니다. 이렇게 쫙 베고, 어, 저쪽에도 아직 가장자리에 잡목들이 나 있는데 그건 또 다음에 하겠습니다. 이게 바로 잡목들이거든요. 이게 여기 이 가에 자라있는 이 나무들이 전부 다 잡목입니다. 이걸 다 베야 되고 전정을 잘하고 그러면 아주 멋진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걸 인부를 맡기면 돈이 엄청나게 들기 때문에 제가 작업을 다 하려고 합니다. 아, 틈틈이 나와서 계속 작업을 해서 이 공간을 멋진 그런 아주 예술적인 그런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여기에다가 제가 아, 간이 건물을 세워서 헌책방을 하면 어떻겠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, 어쨌든 이제 제가 잘 갖고 보겠습니다.